예, 안녕하세요. 토마토패스에서 이제 테셋 이론 강의를 맡은 김동빈입니다. 자, 이제 저와 같이 테셋에 대해서 우리 처음 강의 들으신 분들이실 테니까 요 시험에 대한 간략한 소개라든가 교재도 소개를 해드리고요. 우리 시험의 의미, 그 다음에 수험 방법에 대해서 우리 OT라고 하죠. 오리엔테이션 같은 강의 먼저 소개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 이제 기본서 제목이 될 것 같고요. 이름 심플하죠. 이제 테셋. 저는 뭐 이렇게 막 이상한 거 막 넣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우리 핵심만 찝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테셋 딱 이렇게 들어갔고요. 핵심 이론과 이제 문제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머리말 뭐 짧게 써요. 이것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크게 하지 않고요. 이제 필요한 내용들만 좀 X로 뽑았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어쨌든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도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계셔야 되니까 이제 간단하게 이제 소개만 해드리면은, 물론 경제학이랑 경영학 이제 둘 다 학위는 있긴 있어요. 그다음에 16회니까 이게 되게 오래전이에요. 꽤 오래전이긴 한데 이제 일반 부분 이제 최우수상을 받긴 받았습니다. 근데 일요일 날 받아가지고 시상식도 지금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불러가지고 전화해서 시상식 있으니까 오라고 해가지고 이제 가서 이제 그때는 상금 좀 있었거든요. 예, 상금, 용돈 같은 상금에다가 이제 상패도 받았는데 상패 집에 어딘가 있을 거예요. <laughs> 아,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뭐 증권회사도 있었고요. 이제 지금 생각해보면 왔다 갔다 했네. 경제연구원이라든가 이제 여기 가면서 여기 이제 경제학과 관련된 거, 그다음에 경영 이론과 관련된 거, 그다음에 시사경제, 증권, 금융 같은 거 참 많이도 돌아다녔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과 이제 강의를 하는 거, 경제학에 대한 이해라든가 경영 혹은 금융과 관련된 혹은 시사상식과 관련된 거를 제가 이제 공부한 바, 그다음에 직장생활 하면서 이제 터득한 바를 좀 알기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리는 거에 매력을 느껴가지고 지금 이 토마토패스에서 이제 한경테셋, 뭐 매경 테스트도 있는데 본 강의 이제 한경테셋 강의를 맡게 되었다라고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테셋에 대한 시험, 뭐 당연히 본 강의를 수강하신다면 테셋이 어떤 시험이고 개략적으로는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전략은 어떻게 해야 될지 뭐 나름대로의 뭐 플랜이라든가 이런 게 짜여져 있을 텐데 제가 몇 마디 조금 더 보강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시는 것처럼 이제 국가공인 경제 이해력 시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국경제신문에서 이렇게 이제 보통 이제 두 달 한 번, 그러니까 꼭 정기 두 달은 아니고요. 이제 대학생들이라든가 여러 이제 수험생들을 위해 가지고 뭐 입시철에서 점수를 내실 분들을 위해서 좀 몰려 있는 기간에는 이제 특별 시험을 좀 더 들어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시험은 예, 100분입니다. 이거 생각보다 되게 짧아요. 이거 100분이면 이거 널널하지 않겠는가 하는데 저도 경제 오래 공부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간이 그렇게 막 넉넉하게 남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한정된 시간에 필요한 문제들 위주로 탁탁탁탁 푸는 그런 이제 테크니컬한 방법도 좀 잘 습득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아무래도 경제 이해력 시험이다 보니까 뭐 뒤에 보시면 나오시겠습니다만은 경영 파트의 문제 비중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물론 이제 그쪽 변별력이 있기 때문에 이제 경제 파트랑 경영 파트 둘 다 어떤 밸런스를 맞춰서 공부를 해주셔야 되긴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경제 비중이 이제 70% 이상 혹은 80% 가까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경제 이론, 시사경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문제 배점도 딱 다릅니다. 막 지식의 적용이라든가 분석 추론 같은 거, 요거는 보시는 것처럼 5점짜리예요. 상당히 이제 배점이 많고요. 문제 개수는 총 80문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희는 순서대로 이렇게 경제 이론이라든가 그다음에 솔직히 요 시사경제 같은 경우는요, <laughs> 여러분들 그냥 외우시면 돼요. 근데 이제 양이 조금 이제 버겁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하지만 이게 이제 한국경제신문에서 주관하는 거다 보니까 물론 당연히 요 기본 강의만 듣고 가셔도 필요한 수준의 점수를 획득하는데 이렇게 부족함은 없을 거다라고 저는 그렇게 자신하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딱 이 정도 점수가 아니라 그 이상의 점수, 그러니까 원하시는 바보다 조금 더 타겟을 높게 상정하신다면요, 한국경제신문도 이제 꾸준히 구독을 해주셔야 됩니다. 당연한 얘기 아니겠어요? 한국경제신문에서 주관하는 시험인데 한국경제신문에서 제시했던 여러 가지 이슈적 내용을 시험에 반영하는 게 너무나 <laughs> 당연한 말씀 아니겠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이제 한국경제신문 내지 이제 여러 가지 기타 이제 경제적 상황, 뉴스 같은 것들도 이제 계속 접목을 해주시면서 공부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시험 구성, 문항이라든가 이런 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 그다음에 요건 이제 그 등급이에요. 그래서 이제 S부터 이제 뭐 1, 2, 3등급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그래서 이게 뭐 합격, 불합격 그런 건 아닌데, 뭐 이 테셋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 어딘가 제출을 한다거나 아니면 나름대로의 경제학적 인증을 위한 시험이 요 테셋 시험 응시의 가장 큰 목적 아니겠느냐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뭐 요쪽 라인에서 점수를 받아주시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2급 정도만 돼도 뭐 경제 아예 문외한은 아니구나라고 인증할 수가 있겠고, 물론 당연히 등급이 높으면 더 좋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뭐 찾아보셔도 아시겠습니다만은 여기저기 이제 널리 이제 인증 제도로서 활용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취업이라든가 아니면 뭐 학업이라든가 이런 데서 크게 가산점 이런 것들도 고려를 해볼 수가 있는 그런 이제 메리트 있는 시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인증뿐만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 이제 순수한 경제를 공부하고자 하는 목적으로도 보시는 것도 당연히 좋은 이런 응시 기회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출 유형 분석인데 이제 꼭 여러분 요걸 꼭 따라가실 필요는 없는데, 기본적으로 여기 개념들 위주로 공부를 해주시는 게 당연히 좋겠죠. <laughs> 이건 가이드, 테셋 가이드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언급된 사항이니까요. 물론 이제 제가 이제 집필하면서 강의할 때 이런 주제들 하나하나 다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난이도가 어떻게 되었냐면 요거 둘째 줄 보시면은 깊은 전문 지식을 묻기보다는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주 경제학적 전문적 사고방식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다만 우리 큰 틀에서 경제학이 이렇게 구성되고 이렇게 운영됩니다라는 그 큰 흐름의 맥을 잡는 방법으로 공부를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경제 원론 수준의 지식이면 충분하다라고 나와 있어요. 물론 저도 이제 테셋 시험 봐서 알겠는데 이 80문제 중에서 한두 문제는 경제 원론급이 아니야. 이거는 경제 원론이 아니라 조금 더 깊은 개념이 들어가는 문제가 더 충분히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꼭 아, 나 이번 테셋 시험에서 무조건 만점을 받아야지 라고 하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그런 문제는 좀 걸러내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이 테셋 강의는 이론 난이도는 정확하게 경제 원론 눈높이에 맞춰서 강의를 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경제 원론보다 조금 더 깊게 아셔야 되는 건 그냥 보론 형식으로 취급을 하는 강의 진행을 할 겁니다. 그다음에 뭐 여러분 당연히 이제 나와 있네요. 응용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한국경제신문에서 발간되는 기출문제. 자, 요것도 여러분들 제가 이제 기회가 되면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근데 요건 한국경제신문에서 당연히 이제 발간되고 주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본 이 테셋 강의를 듣고 여러 가지 모의고사 연습 문제를 푸신 다음에 최종 점검 차원에서 요거를 같이 병행해서 풀어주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내용 보시면 이제 테셋에서 출제되는, 그러니까 꼭 여기서 출제된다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는 이런 데서 많이 출제가 되어 있는데 그 세부적인 주제들 목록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뭐 이거는 이제 강의 시작하면서 이제 순서, 꼭 요 순서를 지키는 건 아닌데 여기에서 이제 주제들 따라가면서 여러분들 제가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지금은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이제 해부적 주제도 상당히 많죠. 그래서 이제 양이 좀 어떻게 보면 되게 버거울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저와 같이 이제 우리 핵심적인 내용만 쏙쏙쏙 뽑아가면서 개념 위주로, 그다음에 이제 개념 정리하고 나서는 이제 문제풀이 위주로 이렇게 강의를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거시경제, 국제경제 보시면은 여기 페이지로 딱 느껴지시는 것처럼 미시경제 파트가 <laughs> 벌써 여기 미시경제부터거든요. 경제 기초 개관이고요. 미시경제 파트가 상당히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 저희 이 테셋 본 강의도 미시경제에서 할애되는 시간이 조금 더 많습니다. 거시경제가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미시경제에서의 개략적 흐름을 파악하시면은 요거는 거기서 좀 연장선상은 아니고 비슷한 경제학적 사고방식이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 거시경제, 국제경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이거 내용은 되게 많은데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죠. 그냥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그냥 뭐 후강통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건 이제 그거거든요. 이제 중국 증권시장 용어인데 이거 그냥 검색 파란 창에는 이런 데 후강통하고 밑에 사전 나오잖아요. 그것만 한번 보셔도 돼요. <laughs> 이거는 거의 객관식으로 보시기 때문에 제가 여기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다 설명드릴 필요는 없다라고 여겨집니다. 물론 저도 증권회사 다녀가지고 이런 거 내용은 다 아는데 그럼 시험을 맞추기 위해서 여기 있는 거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면 우리 수백 시간도 부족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핵심적으로 제가 이론적 강의가 그러니까 부가적 설명이 필요한 것들만 좀 뽑아서 이제 뒤쪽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나머지는요, 여기 읽어보시고, 자, 아까 말씀드렸죠? 검색창 한 번만 쳐보시면은, 예, 그리고 외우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분량이 많다고, 이거 어떻게 다 하지? 그렇게 너무 겁먹으실 필요가 전혀 없는 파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차례, 뭐 위에 있는 그 아까 테셋 요 챕터의 세부 주제랑 어느 정도 얼추 맞는 식으로 지금 이제 차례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미시경제학 개관인데 그냥 경제학 개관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미시 파트 쭉 들어가고 거시 파트, 그 다음에 이제 경영 및 금융이론, 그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 파트까지 이렇게 해서 강의가 구성되어 있으니까 이걸 참고해 주셔가지고 이제 앞으로 저와 같이 테셋 강의를 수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강의 이제 첫 번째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이제 지금 아주 큰 각오 다지고 오셨을 테니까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 저와 같이 이제 우리 차곡차곡 차곡 이론과 연습 문제를 풀어가면서 개인기를 다져 나가신다면은 꼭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테셋에서 만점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꼭 원하시는 점수 받을 수 있을 거라 지금 확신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제 이 본 테셋 강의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마치도록 하고요. 우리 바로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인 이 진도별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